오늘은 언약 백성은 무엇으로 사는가, 이게 주제예요. 사 절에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말씀을 모세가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그 기록된 그 말씀, 언약서, 그것을 가지고 백성들에게 뭐 했을까요? 낭독하고 듣게 했습니다. 백성들이 그 언약서 앞에 피를 뿌려 언약을 체결합니다. 뭐라고 체결하냐 하면 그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겠습니다. 우리가 순종하겠습니다. 우리가 듣겠습니다. 자, 그러면 답이 하나 딱 나와요. 언약 백성은 무엇으로 살까요? 기록된 말씀으로 살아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기록된 말씀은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의 구원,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의 약속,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의 방법. 그래서 여러분, 그 기록된 말씀이야말로 흔들리거나 변하거나 그런 말씀이 아니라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우리의 영생을 위하여, 우리에게 주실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모든 말씀이 선명하게 기록된 말씀이 우리의 신앙의 기준과 표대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이제 언약 백성은 또 무엇으로 살아야 할까요? 자, 우리 이제 이십오 장을 한번 같이 가보겠습니다. 이십오 장 팔 절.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 그러니까 성소의 목적이 뭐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인 언약 백성과 같이 있고 싶으셔서 같이 있고자 하는 그 목적으로 성소를 주셨어요. 성막을 주셨어요. 자, 그런데 그 성막, 성소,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뭐 하는 곳이냐? 예배하는 곳이에요. 그러면 예배를 통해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과 대화를 나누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고 하나님 앞에 죄 용서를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 앞에서 먹고 즐거워하는 그 놀라운 어, 삶을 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두 번째 대지는 이겁니다. 자, 언약 백성은 무엇으로 사는가? 예배를 통하여 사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삶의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하나님이 다스려 주시는 예배가 이루어지는 삶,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가, 여러분들의 가정이 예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언약 백성은 기록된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이 언약 백성입니다. 언약 백성은 예배가 그 삶의 중심이 되는 사람이 언약 백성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두 가지를 꼭 마음에 새겨서 하나님, 제가 오늘 이후부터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욱 사모하게 하여 주옵소서. 한 장 한 장 성경을 읽으면서 그 성경의 의미를 묵상하고 우리의 예배가 언약 백성으로서의 삶의 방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